소음 환경을 만들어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녕하세요, 나눔보청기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이 보청기에 접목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오티콘 보청기의 인텐트, 스타키 보청기 엣지 에이아이, 포낙 보청기 인피니오 스피어 제품이 있습니다. 기존 보청기 대비 진짜 소음이 개선되었는지 제가 직접 착용하여 비교 테스트를 해보려 합니다. 일반 보청기와 비교를 위해 두 세대 전 제품인 포낙 파라다이스를 테스트에 포함시켰습니다. 저는 정상 청력이며 네 가지 모델 모두 최대한 동일하게 설정하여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똑같은 설정은 아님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소음 환경을 만들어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음 상황입니다.
다소 춥지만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서울이 영하 팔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목요일 아침에는 잠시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인텐트입니다. 인텐트. 엣지 에이아이. 인피니오 스피어. 두 번째로 도로 소음입니다.
하지만 지난 한낮 수준의 심한 추위가 나겠고 이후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넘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인텐트.
동해안과 경남 지역은
엣지 에이아이.
인피니오 스피어. 테스트 결과입니다. 직접 착용해보니 인공지능이 탑재된 보청기와 일반 보청기의 기능 차이가 너무 크게 느껴졌습니다. 인공지능이 들어있지 않은 보청기는 주변 소음과 말소리가 비슷해 뉴스 내용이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 반면, 인텐트, 엣지 에이아이 같은 경우 소음이 있는 상황에서 말소리가 더 크게 들어와 뉴스 내용을 잘 들을 수 있었고, 인피니어 스피어 제품은 동일한 소음 상황에서 소음만 확실하게 줄어들어 뉴스 내용을 잘 들을 수 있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소음의 민감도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물 디자인입니다. 오티콘 보청기 인텐트는 전작에 비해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는데요. 차세대 블루투스인 오라캐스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타키 보청기 엣지 에이아이는 전작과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충전 후 사용시간이 최대 오십일 시간까지 늘어났습니다. 포낙 보청기 인피니오 스피어는 기존 프로세서에 AI 칩이 추가로 들어간 제품으로 전작에 비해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물리적인 프로세서가 두 개라 커진 만큼 성능은 확실할 거라 생각합니다. 제조사에 따라 같은 상황에서도 처리하는 방식이 너무 달라 인공지능 보청기는 착용자의 청취 상황에 맞게 직접 들어보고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꼭 필요해 보였습니다. 이상 나눔보청기였습니다.